어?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씨발, 좆됐네.
어?
나왔다.
나왔다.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가자! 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 어? 아, 구라치지 마. 70%인데? 선생님들? 왜 말씀이 없으시죠?
왜, 무슨 일 있었어?
뭔가 존나게 손해본 느낌이다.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기분 탓이지. 공무가 많이 걸려서 손해본 느낌인 거야.
자, 아무도 없을 때 솔콤 했는데 이제 특수 20 나왔습니다. 저번에 한번 뭐 아무 일도 없었는데 오늘은 아무 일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 먼저 이 70%긴 한데 60%로 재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재물컨 안 했다가 아무 일도 없어진 일이 있었는데 재물컨 한번 해볼게요. 둘, 성공, 실패, 성공, 실패. 오, 씨, 실패했지. 지금 성공. 그렇지. 이거거든. 지야. 맛있다. 이거 10포인트 더 모아놨다가 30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laughs>
콩인가, 이 사람?
어콩. 아마. <laughs>
아마 나온다, 안 나온다 얘기는 안 했어. 아마라고 했으니까.
티라스. 아마테라스 다들 알잖아요. 우리 동년배들은 아마테라스 다 알아. 두들이 아마테라스 몰라 알아.
몰라.
몰라? 진짜 몰라?
모른다고?
어.
이걸 모른다고?
와, 이 꺼지지 않는 불을 모른다고?
이 검정색 불을 모른다고?
안 되겠다. 너는 이타치 사스케 대결 다시 보고 와라, 너.
너 다시 정독하고 와 그거. 이타치의 희생정신 다시 배우고 와.
그렇지.
못 참겠어.
까치가 누구죠?
우치하 이타치, 우치하 마다라, 우치하 사스케 몰라?
그게 누구죠?
우치하 일족의 배신자, 어?
Traitor. 이걸 몰라?
그렇지.
진짜 fucking traitor네.
와.
안 되겠다, 너는.
너 사륜안 완전 볼래?
와, 미친. 진짜 아재 같네.
뭐가 미친.
어, 나루토가 왜 아재야.
나루토가 왜 아재야? 왜 아재야?
그러니까 <laughs> 너 나랑 생각 같은
진짜 어이가 없네.
나루토가 왜 아재야?
범국민적 유명한 애니메이션인데 이걸 몰라?
바로 알고 일본 애니 슈, 아,
커보이기다.
마테라스.
자수는 안 드세요? <laughs>
아이고, 못 보겠다.
안 돼.
오. 가자. 좋은 곳도 가야 돼. 붙어줘. 아! 아, 에바. 아! 탈락, 탈락. 하나 남았다고? 진짜 에반데? 얘까지 넣자, 후보군에. 붙이면 되지. 4개. 혼 좀 들어가자. 오케이. 이건 혼 좀 들어가고. 뭐야, 왜 이렇게 싸? 이거 다 사야 되는 거 아니?
Just do it!
아, 누가 다 샀네, 이미. 아, 고민하는 찰나에 사버렸네. 와. 까비오. 12. 괜찮아. 아니. 13. 이 친구죠. 장래가 촉망합니다. 붙어줘. 떨어지지 말고 붙어줘. 올라줘. 바로 이렇게 말이죠. 아!
이것 또한 문창섭의 뜻이겠지요.
어, 준완?
어?
준하는 많이 쓰는 말이야 근데.
준환,
아유, 칼바람 이렇게 하라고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도와주시다니.
응. 오빠, 11시 안에 칼바람 한다, 우리. 나 행복해졌어, 갑자기.
와, 진짜인데 이거 11시 안 해야겠다.
이거 이 장갑작을 한번 해주려고 하는데요. 한 50장 준비했고요. 만약에 사자까지 발린 게 있으면 이 돈 다 써서라도 혼줌을 사서 한번 넣어볼게요. 목표는 012에서 13입니다. 아! 오케이. 덱스가 2는 돼야 되는데? 일단 이거는 붙이고요. 아, 이것도 붙일게요. 덱스는 어쨌든 끌어오겠지. 이건 못 쓰고, 붙이고, 붙이고, 못 쓰고, 붙이고, 붙이고. 와, 생각보다 잘 나왔네. 초벌작으로 다 그냥 하나씩. 연아. 와, 어떻게 이거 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뜨면 되는 거잖아. 이런 데서. 다시 한번 초벌 갈게요. 오케이, 좋아요. 플러스 1, 2짜리. 좋아요. 록 5짜리? 여기서 혼줌에서 덱스를 붙인단 마인드? 좋은데? 좋은데? 진짜 좋은데? 와, 초벌 잘 되고 있어. 아! 예? 방금 미래를 잠깐 본 것 같은데 아니지? 오케이, 이거 그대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대로 슛. 오케이. 오케이. 지금 실패할 때 됐잖아. 너는 실패해도 되잖아. 알지? 오케이. 혼줌에서 덱스 오를 리가 없어요. 이거 3개 가자. 아, 이거 08 붙이기도 힘드네 진짜. 나이스요. 이건 어때? 이것도 붙어줄래? 나이스요. 그럼 연다서 갈게. 붙어줄 거지? 붙어보던지. 나이스요. 너 혼줌 담당첨.
어떻게 너도 혼자 한번 가볼래? 뭐라고 가고 싶다고? 오케이, 보내줄게. 한번 가보자. 슛. 아, 가기 싫다고? 에반데? 너는 가고 싶지. 너는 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올려주고요. 얘는 가고 싶어하는 것 같아. 너 가고, 아니 잠깐, 자리가 안 좋은데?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실패했으니까 이 자리. 성공의 자리죠. 딱. 혼 좀 두 장 발라보자. 이거 좋은데. 그러면 두 개가 살았어. 두 개가 살았잖아? 준수해. 그러면 재물? 재물 없어도 돼. 왜? 13 이미 떴으니까. 12에서 13. 뭔 말인지 알죠? 자리 바꿔주고요. 슛. 일단 안 볼게. 그래, 그래, 그래. 슛. 일단 붙었어. 일단 붙었어. 일단 붙었어. 아, 더블클릭 이거 어떻게 하지? 일단 파란색인데? 일단 파란색이야. 뭔가 떨어지진 않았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뭐예요 이거? 왜 실패한 거보다 더 안 좋...